안녕하세요, 피규어홀릭의 아인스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랑이군님께서 보내주신 서적입니다. 몬스터헌터 일러스트레이션즈 투 서적을 보내주셔서 이것을 한번 같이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인기 있는 게임이죠. 몬스터헌터 시리즈, 그것에 일러스트가 잔뜩 들어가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 서적입니다. 어, 정보를 찾아보니까 이천십삼 년 오월에 발매가 되었고요. 일단 제품 공식 가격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 설명을 보니까 몬스터헌터의 세계를 구축하는 이 주옥 같은 설정 자료를 모은 화보집이라고 합니다. 네, 각종 시리즈들의 내용들을 담고 있는 형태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일단 표지가 네, 작화풍이 상당히 특이하네요. 어, 근데 이거 보내주셨을 때부터 있던 문제 아닌 문제입니다만 이게 보관하기가 좀 많이 까다로워 보입니다. 책이 일단 상당히 두툼하고요. 두 권으로 분류돼서 소장이 되어 있고 일단 무게가 좀 상당히 많이 나갑니다. 근데 이것을 감싸고 있는 이 겉 표지가, 예, 겉 케이스 부분이 솔직히 접착 상태가 좀 약한 모양입니다. <laughs> 네, 받았는데 옆면이 터져 있더라고요. 예, 아무래도 이 무거운 책을 감싸안고 이 지탱을 하기에는 이 접착면이 많이 좀 부족하지 않았나라 생각이 좀 듭니다. 뭐 다시 붙이면 되기는 하겠습니다만 그래도 옆면이 이렇게 좀 털어, 터져버리는, 네, 이러한 사태가 좀 많이 발생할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책 자체가 원체 무게가 나가다 보니, 예, 그것을 버티지 못하고 이렇게 터지는 사태가 어, 있을 수 있으니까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가격은 네, 사만 오천 원으로 되어 있고요. 뒷면에 보면 이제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나와 있죠. 네, 수록 타이틀 몬스터헌터 포터블 세컨드 G부터 시작해서 네, 몬스터헌터 이 트라이 G까지 해서 총 네 개의 작품으로 되어 있으며 구성은 네, 책 두 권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이백칠십이 페이지, 백이십팔 페이지 합치면 사백 페이지 분량으로 네, 이미지, 몬스터, 캐릭터, 무기, 방어구, 네, 심벌 디자인, 관련 일러스트, 스태프 일러스트, 코멘트, 그리고 또 다른 쪽에는 몬스터 캐릭터, 무기, 방어구 해서 이렇게 카테고리가 나눠져서 책들이 수록이 되어 있다 라고 합니다. 일단 겉 표지가 상당히 고급스럽게, 예, 금색, 예, 문장으로 이렇게 표현들이 되어 있고요. 예, 컬러, 모노크롬, 두 권 박스 수납, 예, 몬스터헌터 일러스트레이션즈 투 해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이 탄으로 나온 서적이라고 하니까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책은 겉표지와 다르게 가로 형태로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일러스트레이션즈 컬러, 이쪽은 이제 컬러 일러스트레이트로 각종 내용들이 담겨져 있고요.
그리고 좀 얇게 되어 있는 이제 모노크롬으로 써 있는 이쪽은 이제 러프 스케치들이 담겨 있는, 예, 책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두 권이 함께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한 권 한 권 살펴보도록 하죠. 자, 그럼 이제 몬스터 일러스트레이션 투 컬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풀 컬러 일러스트를 모은, 예, 서적으로 일단 언급이 되어 있고요. 앞서서도 언급됐지만 약 사 년 동안에 걸쳐서 축적된 일러스트를 모은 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각 카테고리별로 나뉘어서 수록들이 되어 있다고 하는데 어떤 형태로 되어 있는지 한번 쭉 보도록 하죠. 몬스터헌터 일러스트레이션즈 투 컬러, 일단 풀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all 컬러로 되어 있고요. 목차를 보게 되시면 앞서서도 책 표지에 나왔다시피 이미지 몬스터, 캐릭터, 무기, 방어구, 심벌 디자인, 관련 일러스트, 스태프 일러스트, 코멘트, 그리고 마지막에 인덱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일단 이러한 형태로 해서 가장 먼저 몬스터들에 대한 이미지들 볼 수가 있습니다. 꼭 몬스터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미지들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한글 정식 출간된 서적이기 때문에 설명 부분들은 다 한글로 나와 있어서 보기에 상당히 좋습니다. 네, 이러한 형태로 다 설명들까지 충실하게 다 들어가 있고요. 다양한 일러스트들을 이렇게 감상할 수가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책이 좀 가로로 길다 보니까 좀 찍는 데에는 좀 불편하긴 합니다만, 아무래도 이제 한 화면에 딱 들어오면 좋겠지만, <laughs> 네, 이게 가로로 길다 보니까 좀 담기가 좀 힘들기는 한데, 어, 다양하게 일러스트들이 구성들이 되어 있고, 다음 파트로는 이제 몬스터들, 등장하고 있는 각종 몬스터들에 대한 네, 일러스트와 각종 설정 자료들이 코멘트로 간단하게 언급되어 있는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대다수의 설정 서적에서 많이 보이고 있는 형태들 그대로 따라가고 있고요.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포인트라고 한다면, 팬분들이라면 보자마자 아, 이게 어떠한 녀석이다 라고 알아챌 수가 있겠지만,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게임을 잘 모르다 보니까 도대체 이게 뭔 몬스터인지 이름을 모르기 때문에 궁금하긴 합니다만 그런 언급이 좀 많이 나와 있진 않습니다. 대다수가 이름 언급 없이 이렇게 설정 자료와 일러스트로 구성들이 되어 있는 게 대다수고요. 하지만 일단 이렇게 넘버가 다 붙어 있고 이 넘버를 통해서 나중에 색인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굳이 찾으려고 한다면 쉽게 찾을 수는 있긴 합니다만, 이 보는 과정에서 바로 그러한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구성이 아니라는 점이 개인적으로 조금 의외라면 의외라고 생각이 되네요. 보통 설정 서적 같은 경우에도 보통 이름은 같이 언급을 해주긴 마련인데, 이름이 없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나중에 색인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게 되어 있긴 하지만요.
뭐 다양한 몬스터들에 대한 이런 일러스트와 설정 자료에 대한 언급 부분들, 코멘트들 확인이 가능하고요. 이러한 형태로 해서 각 종류별에 대한 이런 설명 자료들. 자, 그리고 다음 파트가 이제 캐릭터, 엔피씨나 이제 뭐 플레이어 캐릭터 등등의 뭐 여러 가지 캐릭터들에 대한 정보들을 볼 수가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복장과 뭐 설정 자료에 대한 코멘트들, 뭐 이런 것들을 다 확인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뭐 다양하게 되어 있습니다. 마스코트 아가씨부터 시작해서 뭐 다양한 캐릭터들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다음은 이제 등장하는 무장, 무기들. 이쪽도 역시 다양한 무기들에 대한 그림들이 그려져 있는데, 예, 무장의 이름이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뭐 넘버를 통해서 색인을 통해 확인할 수는 있긴 합니다만, 예, 무기 이름도 한꺼번에 같이 볼 수 있으면 좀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하네요. 참 다채롭고 화려하고, 예, 다양한 이러한 무장들 리스트를 이렇게 확인해 볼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다음 파트가 이제 방어구입니다. 예, 입고 있는, 등장하고 있는 각종 방어구 시리즈들 각 일러스트 형태로 해서 컨셉 아트들 형태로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정말 다양하게 수록이 되어 있네요. 그동안에 이제 나왔었던 다양한 것들을 최대한 많이 수록을 한 이러한 구성들이 보여집니다. 단순히 일러스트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큐 앤 에이 형태와 같은 형태로 질문사항들도 같이 이렇게 코멘트 형태로 담겨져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보는 재미가 쏠쏠할 것 같네요. 모든 장비에 다 달려있는 것은 아니지만 군데군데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또 찾아보는 재미가 꽤 쏠쏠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이 이제 심벌 디자인, 다양한 심벌들 이런 것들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관련 일러스트에서 예, 몬스터헌터와 관련되어 있는 각종 일러스트들을 또 이런 식으로 담겨져 있습니다. 이건 아무래도 이제 이벤트성으로 나왔던 것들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군요. 다양한 것들이 수록이 되어 있고요. 다음은 이제 참여 스태프들의 이제 코멘트들이 이렇게 또 수록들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제 예, 인덱스 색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앞서서 이제 넘버로만 표기되어 있던 각종 몬스터나 예, 무장 뭐 이런 것들 중에 예, 딱히 딱 포인트로 찾아서 보고 싶은 게 있다 그러면 뒤에 색인을 통해서 예, 어디에 나와 있는지 바로바로 확인하고 진행할 수 있도록 또 구성들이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네, 몬스터헌터 일러스트레이션즈 투 컬러 파트 구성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컬러 파트를 살펴봤고요. 그럼 이어서 이제 모노크롬 쪽도 보도록 하죠. 자, 그리고 이쪽은 이제 컬러 편이 아니라 이제 모노크롬 편입니다. 일단 컬러 편과의 가장 다른 특징적인 포인트라고 한다면 책 분량을 제외한 일단 겉표지에서부터 느껴지는 색감의 차이겠죠. 컬러는 말 그대로 풀 컬러 일러스트들을 구성들을 하고 있고요. 이쪽은 러프 스케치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겉표지도 러프 스케치로서 표현을 해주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이쪽도 카테고리별로 나눠서 구성들이 되어 있습니다. 네, 내부도 흑백으로 <laughs> 네, 말 그대로 모노크롬에 걸맞게 구성들이 되어 있고요. 이쪽은 이제 러프 스케치로 구성들이 되어 있기 때문에 컬러와는 또 다른 네, 이러한 설정 자료들로서의 모습들을 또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형태로 색감이 없는 이제 흑백으로 다 구성들이 되어 있지만 뭐 코멘트들은 또 다 달려 있는 것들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뭐 기본적인 틀은 같지만 이쪽은 이제 러프 스케치들이 잔뜩 모여 있는, 예, 러프 설정화들이 잔뜩 들어가 있는 예, 설정 자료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러한 느낌들로 구성들이 되어 있고요. 이쪽은 이제 캐릭터 파트로 다양한 캐릭터의 러프 볼 수 있고, 이제 무기 부분도 아까 봤었던 컬러와는 다른, 예, 러프 형태로 나와 있는 각종 무장들, 예, 뭐 장비의 뭐 이러한 코멘트들, 구성들, 예, 컬러와는 다른 이러한 설정 파트를 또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게끔 되어 있고요. 보통 이제 이러한 쪽에서 상세적인 설정 자료에 대한 기본들은 이렇게 러프화와 함께 수록되어 있는 게 많죠. 네, 이쪽에서 상당히 많은 것들을 또, 어, 보고 또 확인할 수가 있는 구성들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어구 파트 역시 다양한 러프화로 이렇게 그려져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 장비구마다 이름들이 써 있으면 참 좋겠지만 그렇게까지 구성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방어구 시리즈 쭉 확인할 수 있고요. 딱 이렇게 해서 모노크롬 쪽은 간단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페이지 분량도 적고요. 예, 일단 이쪽은 러프화들만 모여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일러스트레이트까지 다 모아놨었던 이 컬러편에 비하면 볼륨은 상당히 적습니다만, 예, 러프화로 구성되어 있는 설정 자료를 또 확인할 수가 있는, 예, 모노크롬 파트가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랑이군님께서 위탁으로 보내주신 몬스터헌터 일러스트레이션즈 투, 예, 서적을 살펴봤습니다. 총 두 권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풀 컬러 파트와 예, 러프 파트로 해서 각각 나뉘어져 있는 각종 설정 자료들을 볼 수 있는 예, 설정 예, 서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책 자체도 상당히 고급스럽게 잘 나와 있고요. 설정 자료집의 뭐 기본 사양이라 할 수 있는 각종 일러스트와 코멘트들을 통해서 세부 정보들을 또 확인할 수가 있는 구성이라는 점이 상당히 좋습니다. 특히나 보통 이러한 것들은 단일권으로 구성이 되다 보니까 분량이라든지 이 보는 데 있어서 섞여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이쪽은 아예 이것을 명백하게 분리를 해서 컬러 일러스트와 러프 설정화를 따로따로 해서 각각의 서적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찾아볼 때는 좀 더 어찌 보면은 깔끔하게 찾아볼 수 있는, 편하게 볼 수 있는 음, 약간 이러한 느낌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뭐 전반적으로 상당히 잘 나온 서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몬스터헌터를 즐기는 유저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확 와닿지는 않습니다만, 어, 설정 자료집으로서만 생각을 해본다면 상당히 잘 나온 서적이라고 평가를 해주고 싶네요. 다만 에, 두 적으로, 두 서적으로 이제 분리가 되어 있고 각각의 서적의 특징을 담아서 만든 것도 참 좋은데, 예, 보관 케이스가 책 무게를 버티기에는 상당히 약해 보이는 형태라는 점이 조금 아쉽네요. 겉 케이스 이 커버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화려하고 멋지게 잘 만들어 놨는데, 예, 책 볼륨에 의한 무게를 지탱하기에는 고정이라 그래야 될까요? 이 접착이라고 해야 되나? 예, 아무래도 이 방식이 조금은 좀 아쉽습니다. 책이 또 세로형인데도, 이 가로형인데도 불구하고 이 겉 케이스는 또 세로형이라서, 예, 이런 것들이 좀 더 가속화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살짝 들게 되네요. 아무튼 책 자체는 어, 몬스터헌터 시리즈를 즐기시는 분이라 그러면은, 예, 이러한 것들을 좀 수록해서 보는 재미가 쏠쏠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재밌을 만한 물건이 입수가 되면 같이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피규어홀릭 채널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